사람이 살면서 착한 짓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. 감춰진 것들이 좀 많아. 되게 큰데 더 커야 돼. 난 이건 말을 안 할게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좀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음. 놀이? 가지가지 한다 진짜.
제가 단서를 드릴 테니까 사람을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.
음. <laughs> 아, 일단 해볼게요. <laughs> 예.
일단 이분은 남자분이고요.
음.
성은 이씨예요. 72년생.
72년. 근데 뭘 놀이를 해?
<laughs> 누군지 알아맞추기.
그거 내가 어떻게 알아 누군지. <laughs> 너무 심하네. 응? 누군지 알아맞추라고?
네.
<laughs> 내가 그러면 지금 하늘 날고 있지 지금. <laughs> 이 사람은 사람이 살면서 착한 짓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. 응? 나의 뭐 치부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등등등 뭐 안 좋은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좀 잘 가려지는 스타일. 내가 뭘 조금 잘못했어도 그게 뭐 이렇게 막 수면 위로 막 올라오기보다는 자기가 그런 것들을 탁탁탁 처신을 잘해. 되게 웃는 상으로 보여.
음,
이래야 된다? 뭐라 그래야 되나? <laughs> 이게 생긴 그 느낌이 이렇게 이렇게 웃는 느낌, 웃는 상. 근데 그 웃는 얼굴 속에 감춰진 것들이 좀 많아. 내가 볼 때는. 예를 들어서 뭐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볼 때는 뭐 부동산이나 땅이나 뭐 사업이나 뭐나 이런 데 관심이 늘 많아. 내가 이렇게 가고 있지만 주변 것들에 관심이 많아. 일단 내가 보는 걸로는 재물이 마르는 사주는 아니야.
오,
내가 있는 재물을 더 자꾸 불리려는 사주지 내가 이게 망에 자빠져가지고 <laughs> 난리가 나는 사주는 아니고 내가 많아. 재물이 엄청 많다 그래. 많은데 더 더 더 더 더. <laughs> 왜 그런 식으로 웃어?
너무 부럽다.
<laughs> 더 더 더 막 이래. 못된 사람은 아니지만 속에 능구렁이가 들어있어.
어,
그리고 똑똑하기도 하고 능구렁이도 들어있고 사람을 이렇게 잘 휘두를 줄 그래도 얼굴에 그렇게 드러나질 않아.
음,
이제는 뭐 나이가 있네. 나이가 있지만 이 사람이 원래적으로는 착하게 착착착 이런 성격은 아니야 원래는. 난 이게 많이 개선이 된 걸로 보여. 원래는 내가 볼 때는 좀 남 눈치 안 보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뭐 어쩌라고 이런 거.
어, 음,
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소문 날까 봐서 뭐 이렇게 이럴 것도 아니고 이런 성격이 아니고 아 그럼 그건 그거고 이게 많았던 사람인 것 같아. 그런 스타일이. 근데 그게 이제 많이 개선이 되고 많이 달라졌어. 그리고 근데 이 사람은 항상 귀인, 돈, 여자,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걸로 내가 확 클 수 있는 사주기도 하고 이걸로 인해서 구설이 많을 수도 있는 사주기도 해. 재료가 좋은 재료가 있는데 요게 잘못 삐딱선타면 이걸로 인해서 문제가 많고, 아니면 요걸로 인해서 굉장히 더 크고 좋고.
네. 음,
그러니까 쉽게 여자복은 좀 있는 거지.
네.
여자복이 있어. 근데 여자들이 또 좋아해.
음, 맞아요.
근데 내가 그냥 아무한테나 마음을 훅훅 주지는 않아. 내가 뭔가 꽂혀야 돼. 꽂혀야 되는데, 아, 내가 이 여자 한번 만나보자, 나 좋다니까 만나보자, 이런 성격은 아니야.
어,
허허 웃는 상이긴 한데 웃어가면서도 내가 딱 꽂혀야 되고 그 사람이어야 되고 딱 이런 스타일은 있어. 근데 나는 결혼은 안 한 걸로 보이고, 그리고 결혼은 아직은 크게 마음이 완전히 있진 않아.
맞아요.
내가 생각하는 게 너무 커. 그게 어느 정도 더 이루어져야 돼. 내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외로워서 결혼해야지 막 이런 건 아니야 지금. 응? 나는 더 커야 되고 더 가져야 되고 더 이것저것 해서 내 만족을 느껴야 되고 뭔가 더 커야 돼. 이 사람 되게 큰데 더 커야 돼. 응? 근데 이 사람은 술 조심은 하라 그러네. 술 조심.
술 조심이요?
술은 좀 조심해야 되는 사람. 왜? 술로 인해서 내 건강도 건강이지만 그런 걸 떠나서 술을 먹으면 이 사람이 내가 나름대로 계획이 있고 얼굴에 뭐 화가 나도 티를 안 내려고 그러고 이렇게 감춰진 부분이 많아. 내 이미지 관리를 잘 하는데 내가 이 술을 먹게 되면 내 이성이 많이 흔들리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?
음,
그런 걸로 인해서 구설이나 또는 뭐 말 잘못해가 그게 사건화 된다든지 뭐 내가 안 그럴 수 있는 건데 술을 먹어서 잘 이렇게 해왔던 게 이렇게 된다든지 이런 이 술에 관한 거는 좀 조심 좀 해야 돼. 술이 이 사람한테는 약점이야. 그래서 술 조심은 좀 해야 되는 사람. 지금은 운이 들었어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재작년부터 운기가 슬슬 또 올라와서 작년에도 굉장히 좋고 올해도 굉장히 좋고 이 사람은 해외 수도 많아. 그래서 국내에서도 해외에서도 이름을 떨칠 수 있는 사람.
지금 해외에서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계시는데 원래 말년운이 더 좋으신 건가요?
이 사람은 갈수록 좋은 운이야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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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내가 누가 무너뜨릴 수 있는 사람은 아니야. 크게 내가 볼 때는. 근데 내가 무너져도 내 살 거는 충분해.
범죄만 안 저지르고 깜빵만 안 가면
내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고 또 그런다 그래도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냐, 귀인 인맥이 그냥 주변에 이렇게 있는 그 선을 넘어서 좀 고급이라 그래야 되나, 이렇게 얘기해 볼긴가, 큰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다 소리가 나와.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웬만하게 흔들려서는 흔들리지를 않아, 이 사람은.
지지를 받고 있는 거예요.
그리고 개성도 되게 강하고 자기 캐릭터가 굉장히 잡힌 사람 같아, 이 사람은. 이 사람은 누구시지? 난 누군지 못 맞추겠는데. 이거 나보러 맞추라고 그거 어떻게 맞춰?
아, 이분은 오징어 게임에
응. 이정재?
맞아요.
아이고.
근데 지금 오징어 게임이 엄청나게 성공하고 난 이후에 미국의 진짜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영화 스타워즈에 캐스팅이 되셨어요, 주연으로.
응. 응. 오.
그래서 해외까지 진출을 하실 걸로 보여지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?
그래, 그래, 그래. 아, 나 나쁘지 않다 소리 나오는데. 응?
음,
이 사람 자체가 지금 운이 텄다니까. 재작년부터 운기가 슬슬 커지면서 작년에 크고 올해 크고 내년에도 있어. 일단 지금으로서는 이 사람 잘 돼. 뭘 해도 지금은 잘 돼. 이 사람 큰 목표를 갖고 있다 그래. 난 이건 말을 안 할게.
큰 목표요?
이거는 괜히 말도 할 것 같아 많이. 이건 얘기 안 할게.
정치?
얘기 안 할 건데 뭔가 아니야.
정?
몰라도 돼.
아,
큰 목표가 있대. 안 돼. 이런 거 얘기하면은 안 될 것 같아. 이건. 어쨌든 이 사람 잘 돼. 지금은 잘 돼. 어쨌든 그렇지. 가려진, 그러니까 웃는 상이지. 그 속 안에 정말 어떻게 보면 약간의 교묘함도 있고, 이거는 사람이 다 그렇지. 누구한테도 드러내지 않는 자기의 그 마음이 있어.
어,
생각하는 여러 가지들이. 이거는 누구한테도 안 꺼내 잘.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알다가도 모르겠고 모르다가도 알 것 같기도 하고 알쏭달쏭해. 내 주변 사람도 뭔지 모르게 뭔가 감추고 있는 사람 같고 이런 이미지는 있어. 올해도 내년에도 승승장구할 거고 지금은 이 사람 자체가 내가 지금 잘 된다는 걸 알아. 잘 되고 이게 지금 기회고 내가 더 잘 될 수 있다는 걸 알아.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막 이것저것 하려고 하고 손대고 더 지금 이럴 때 확 이래야지라는 게 있어. 응?
그래서 뭔데요?
응?
말 안 하신 거.
그건 말 안 해. 안 해.
어요.
이제 뭐 계속 길다. <laughs> 끊자.